그리스인들에게, 그리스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인들에게 배울 수 있는 삶의 지혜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람입니다. 그들은 바람을 보면서 집착하지 말아야 함을 배울 수 있다. 두 번째로는 강물을 보면서 더 넓은 세상으로 흘러가야 함을 배울 수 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차를 보면서 모든 것은 한순간에 스쳐 지나가는 것을 배울 수 있다. 이런 글귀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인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삶의 지혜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저는 두 번째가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저 어릴 때부터 강 근처에 살고 있었습니다. 어릴 때는 낙동강 근처에서, 또 대학 시절에는 금호강 근처에서, 지금은 한강 근처에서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강변을 걷고 많은 생각을 했지만 그냥 강물을 보면 늘 거기에 있는 것처럼 생각했는데 그리스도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그 흐르는 강물을 보면서 나중에는 큰 바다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을 보면서 아, 너무 생각을 작게 가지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기독 남성들을 남선교회 회원으로 부르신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또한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을 통해서 2025년 여러분들을 남선교회 회원들로 부르셔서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더 넓은 세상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를 동역자로 삼아서 제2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 지역에서 열심히 기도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인지 알 수 없지만 예수의 영이 바울의 사역을 자꾸 막는 것을 바울은 느끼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끝까지 기도하며 계속해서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성령께서 복음 전하는 것을 강력하게 막는다는 것을 바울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계속 기도하며 복음을 전했지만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아서 계속 기도하며 기도하며 도착한 곳이 드로아 지역까지 바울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바울에게 힘든 것은 그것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자꾸 길을 막으시는데 그러면 어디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지 그것은 알려주시지 않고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길이 막히는 것이 바울은 너무나 힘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할 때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일까? 일상의 삶 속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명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어렵지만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일상의 삶 속에서 분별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 어렵겠습니까? 피조물인 우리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 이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보여주실 땅으로 갈 것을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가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어디로 가야 하는지 방향과 목적지, 어디로 갈지 구체적으로 보여주지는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지만, 어딘지 보여주시지 않으지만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갔다. 아브라함의 순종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방향도 목적지도 알지 못한 채 일단 하나님이 떠나라 하셨으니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여정을 떠난 아브라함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불릴 만한 특별한 모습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길을 떠나라 했을 때 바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 합니까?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말씀하지 않으실 때도 믿음을 가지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 하셨으니 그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의 길을 떠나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모든 길 가운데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함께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줄 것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제2차 전도 여행에서는 1차 전도 여행에서 복음을 전했던 교회를 다시 한번 격려하고 아시아 지역에서 다시 한번 복음 전할 것을 바울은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할 때마다 성령께서 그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바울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매 순간 성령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이 바로 이 드로아 지역이 되겠습니다. 드로아 지역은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도 아니었습니다. 교통의 요충지도 아니었습니다. 앞은 바다가 그 길을 막고 있는 땅끝 마을이 되겠습니다. 바울이 은혜를 구하며 하루하루 걸어오다 보니 어디까지 왔습니까? 바닷가 땅끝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담대하게 제2차 전도여행을 준비했지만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셨고 지금은 땅끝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큰 도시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교통이 좋은 곳에서 복음을 전할 것을 바울은 기대했지만 바울의 기대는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면 자신이 걸어왔던 길이고 앞은 망망대해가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계획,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아멘. 바울이 자신의 계획과 욕심을 내려놓을 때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절망적인 땅에 드로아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실 환상을 그는 보게 됩니다. 환상 중에 마게도냐 한 사람이 나타나더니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이 하나의 환상을 바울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환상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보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입니다. 환상 가운데 천사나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게도냐 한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이 한 가지 환상만을 바울은 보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았었더라면 대수롭지 않게 그냥 개꿈인가 보다라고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떻습니까? 지금 최고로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 있었습니다. 도시도 아니고 교통도 좋지 않고 땅끝에 읽을 수 있는 그 드로아 지역에서 바울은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작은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시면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850명과의 영적 대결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시 왕은 아합 왕이었습니다. 그는 우상을 섬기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 지역에 심한 가뭄이 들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물도 심지어 사람이 마실 물조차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뭄의 사건 불똥이 이상하게 엘리야에게 튀게 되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가뭄이 든 것이라고 하면서 그 책임을 엘리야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선포합니다. 아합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에 가뭄이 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엘리야 한 사람과 850명의 영적 대결이 어느 신이 진짜 신인지를 대결하게 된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셔서 하나님의 승리로 영적 전쟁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3년 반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던 그 땅에 비가 내리게 된 것입니다. 영적 대결에서 승리한 엘리야는 엘리야에게 아합 왕의 아내 왕비였던 이세벨의 한 여인이 다가오더니 사신을 보내서 당신의 생명을 내가 빼앗을 것이다 라고 말을 전하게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방금 850명과 영적 전쟁을 승리한 그 엘리야인데 이세벨의 한 여인의 말 한마디에 그만 낙심하더니 무서워서 도망을 가게 되겠습니다. 낙심한 엘리야는 로뎀나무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한 후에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겠습니다. 먼저는 가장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는 바람이 심하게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그 바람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십니다. 바람 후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큰 지진으로 땅이 흔들릴 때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지진 후에 불이 임하게 됩니다. 강하고 뜨거운 그 큰 불이 임하게 되지만 그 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바람, 지진, 불이 지나고 세미한 음성 가운데 엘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또한 믿음으로 회복하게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한 사람의 말을 듣고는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아를 뛰어넘어 유럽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아멘으로 여기고 바울은 드디어 생각지 못했던 유럽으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응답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함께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바울은 소아시아 지역이 가장 넓고 중요한 곳이라고 여겼습니다. 여기에서 복음을 잘 전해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아시아 지역에는 1차 전도여행 때 복음이 전해졌고 이제는 유럽 지역에 복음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을 훈련시켜서 지금 이제는 유럽 땅 빌립보에 가서 복음 전할 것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은 바울은 바로 마게도냐에 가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겠습니다. 다 함께 구약성경 잠언 16장 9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 믿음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남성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는 그 모든 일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심을 신뢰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섬기며 봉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성교회 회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남성교회 회원으로 부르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으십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선교 나갔던 바울처럼, 세미한 음성을 두고 회복한 엘리야처럼 여러분들의 삶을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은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고 막막해 보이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하루하루 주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실 때 우리의 모든 삶을 가장 좋은 길로, 복음 전하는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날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남성교회 회원분들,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